어.
다 넣으면 안 들어가겠는데? 고기는 안 넣어?
안 다치겠네요.
<laughs> 너무 당연한, 당연한 거 아니에요?
이렇게 하고.
된장이 위에 다 묻었겠네.
다 녹아요, 수준. 어, 뜨겁네.
어우. 저 남은 게 이게 다야?
응, 고기.
아, 그래?
엄청나지? 너무 적어?
이게, 이게 다야? 방금.
그러니까 이게 이렇게 팔백 그램이라니까?
아, 그래?
대박이지?
이거 봐. 생각보다 얼마 안 많잖아.
그래, 알았어.
그지? 뭐 근데 육백 그램도 썰어, 썰어버리려고 그랬잖아.
그러네. 너 반 놓고 올라 그랬어.
큰일 날 뻔했네. 오.
음. 아니, 둘이서 그러면 팔백 그램 먹는 거야? 팔백 그램이면 사 인분인데?
그럼, 응. 어우, 푸짐하시네요.
야,
손이 크시네.
대짜예요?
<laughs> 어우.
한약재나 마찬가지.
어, 한약재를 넣었어요?
아, 한약재도 마찬가지야, 이게. 어우, 야.
야. 야.
싼 데서는 오만 원 해.
우와. 오만 원이에요?
네, 오만 원이에요. 대짜는 오만 원.
네.
에휴, 아주 훌륭하네.
이야.
<laughs> 쓸자.
하나?
감사합니다. 느끼하면 저쪽에 고춧가루 넣으세요.
빵을 뭐야? 저걸 막았을까? 되게 잘 해놨는데?
어. 얘는 지금 무슨 블라디보스톡 온 것 같고. 역시 더 춥네. 어, 멈춰 있어?
응.
어, 슬퍼. 뭐야.
되게 귀여워. 와, 저 큰 저기는 이랑.
촬영은 내가 할게. 편집은 누가 할래?